네, 오투 14강 2.7번입니다. 자, 가의 A와 B는 분광형이 G2인 주계열성. G2라는 건 태양이랑 똑같네?
네.
주계열성의 중심으로부터 표면까지 거리에 따른 수소 함량 비율. 그리고 온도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 수소 함량 비율이랑 온도 중에 맞춰라. 그리고 기역과 니은은 에너지 전달 방식이 다른 구간. 그러니까 태양으로 치면 핵복대죠.
복대요?
핵 복사층 대류층.
네.
네, 이런 식으로 에너지 전달 방식이 다른 구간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별의 중심 온도에 따른 PP랑 CNO 에너지 생산량. 딱 여기 만나는 데가 어디라고?
그 앞에 18?
18 정도. 1800만 켈빈인데 이 정도 됐을 때 예, 겹칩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얘부터 봅시다. 온도. 자, 어떤 게 온도일까?
B?
B지. 왜 가운데가 뜨겁고 갈수록 차가워지고. B가 당연히 온도지. 그럼 A는 수소 함량이에요.
수소 온도.
수소 함량. <coughs> 그러면 A는 자, 여기 쪽은 수소가 75%죠 거의. 어? 수소 헬륨 질량비 3대1 기억나요?
1, 3대1? 네.
우주에는 수소가 거의 75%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지금 수소가 여기 75% 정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는 왜 없어 잘?
질소? 아, 아직 핵, 어?
수소가 없는 이유 여기가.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해서.
그렇죠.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해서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중심 온도 보니까 그러면 온도가 15 곱하기 10의 6제곱 켈빈밖에 안 되네. 온도 파란색이.
네.
그 말은 여기란 얘기. 태양이랑 똑같네. <coughs> 여기서는 PP를 많이 한다, CNO를 많이 한다.
PP를 많이 한다.
PP를 많이 하고 얘 거의 태양으로 봐도 돼요. 1500만 켈빈. 그리고 핵.
저 근데 1500만 켈빈이면 아, 더 위에 있는 거지. 아, PP야.
이것도 알고 있읍시다. 핵, 복사층, 대류층. 이렇게 질량이 작은 별들은 핵, 복사층, 대류층, 핵복대. 질량 크면
질량 크면?
대복. 외워야 돼요. 대류층, 복사층. 대류핵, 복사층.
질량이 크면?
아, 태양 크기에 그 태양보다 질량이 큰 게 대류 복사.
그래.
이제 그 이유는 없어요.
그때 말했잖아요. 여기 얘네들은 대류가 에너지를 더 잘 옮기는 방식인데 열 옮기는데 제일 효율적인 게 대류라는 건데 여기는 에너지를 잘 많이 못 만드니까 처음엔 복사만 하다가 나중에는 여기랑 여기랑 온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대류를 하고 얘는 처음부터 여기랑 바깥이랑 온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열을 효율적으로 전달하려고 대류 먼저 한다. 그리고 나서 온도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이제 복사를 하기 시작한다 라고 했었어요. 이거 알려줄 때. 이해했으면 외워야 돼요. 한번 이해했으면.
중심 핵에, 그러니까 그러면은 중심, 그러니까 저기 태양 정도의 중심핵은 바깥 온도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차이 안 난다는 게 얘보단 덜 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열을 효율적으로 운반하는 방식이 대류라고. 제일 열을 잘 날라, 잘 섞어요. 근데 얘는 굳이 많이 섞을 필요가 없어, 처음부터. 그래서 복사 먼저 하고 나중에 여기 와서 대류를 한다고요.
음, 열을 잘 식힐 필요가 없으니까 아, 복사 먼저 한다.
기역, A는 온도다. 니은, 가의 핵에서는 CNO 순환 반응보다 PP에 의해 생성되는 에너지 양이 많다. 그래프 보면 되죠. 대류층이 니은이다. 네, 암기사항이었습니다. 정답 4번.